안녕하세요 여러분. 생물 다양성 오 차시 수업 생물 분류 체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과서 백육 쪽에서 백칠 쪽의 내용입니다. 교과서를 읽고 돌아오기 바랍니다. 자, 평소 분류를 사용하는 예는 굉장히 많습니다. 폴더를 정리할 때 혹은 여러분 학번을 나눌 때 모두 분류를 사용하고 있는데, 생물은 분류체계가 큰 것에서부터 작은 것 나눠지는 용어가 있습니다. 생물을 분류하는 단계를 우리는 생물 분류 체계라고 얘기를 하고 계, 문, 강, 목, 과, 속, 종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큰 것부터 계, 문, 강, 목, 과, 속, 종 꼭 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분류는 보통 다섯 개의 계로 분류를 하는데 우리는 그걸 오 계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계 중에 대표적인 것이 동물계입니다. 자, 동물계에 포함되는 건 호랑이, 사자, 고양이, 곰, 사람, 개구리, 잠자리 모두가 동물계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것보다 작은 분류인 문으로 내려오면 잠자리는 빠지고 개구리까지만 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나눈 건 척삭동물문인데요. 자, 잠자리는 등뼈인 척추가 없습니다. 나머지 동물들은 등뼈가 다 존재하고 그 등뼈인 척추가 있어서 척삭동물문으로 분류를 합니다. 자, 그랬는데 강으로 내려오면 조금 더 상세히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서 개구리가 빠지게 되는데 얘들은 포유강이라고 얘기를 해서 새끼를 낳아서 모유를 먹이는 동물을 포유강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포유류라고 얘기를 하는데 개구리는 알을 낳습니다. 알을 낳고 표피가 어, 맨들맨들하고 얇아요. 이런 애들을 양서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포유강으로 줄었고요. 자, 그리고 사람이 빠집니다. 왜냐하면 이 네 개는 포유강 중에서도 식육목이거든요. 사람은 영장목으로 분류가 됩니다. 자, 그리고 갑자기 곰이 빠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부터는 고양이과로 분류가 되기 때문입니다. 호랑이, 사자, 고양이는 모두 고양이과입니다.
자, 그래서 곰이 곰보다 사자나 호랑이가 고양이와 더 가깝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갑자기 고양이과에서 고양이가 빠집니다. <laughs> 자, 그 이유는 고양이과 밑으로 표범속이 존재하는데, 네, 사자와 호랑이는 표범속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호랑이만 남게 되고 호랑이 종이 됩니다. 자, 이것처럼 아주 큰 것에서부터 점점 작게 작게 특징으로 분류해 나가는데 그걸 분류체계라고 얘기를 하고, 생물 분류체계는 계문, 강목, 과속종 이렇게 됩니다. 이걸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 개만 분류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종이라고 하는, 아까 맨 마지막에 호랑이만 남아 있었는데, 자, 종이라고 하는 게 가장 작게 분류된 겁니다. 그럼 어떤 걸 종으로 얘기할 수 있느냐? 어, 자연 상태에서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를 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나귀, 말, 노새입니다. 한번 분류를 해보면 계문, 강목, 과속종, 동물계고요. 척삭 동물문이고 포유강입니다. 네, 우유를 먹여 키우니까요. 말목, 말과, 말속, 아프리카 야생 당나귀 이렇게 분류가 돼요. 자, 말은 다 똑같은데 종에서 야생말 이렇게 되고요. 노새는 다 똑같은데 종에서 노새입니다. 그러면 같은 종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당나귀와 말이 교배를 했을 때 노새를 낳았어요. 이 노새가 자손 번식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노새는 자손 번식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입니다. 노새는 그 밑에 자식을 낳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당나귀와 말은 다른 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볼게요. 자, 호랑이와 사자가 네, 새끼를 낳으면 라이거가 됩니다. 이 이름을 지을 때 아빠가 라이언이면 라이거, 엄마가 아, 아빠가 타이거면 타이건, 타이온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라이거가 더 흔합니다. 덩치가 커서 그렇다고 합니다. 어, 인위적으로 라이거를 만들어서 전 세계 동물원에 많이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자, 그런데 사자와 호랑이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포유강, 식육목, 고양이과의 표범속, 그리고 사자와 호랑이입니다. 자, 이 둘을 교배를 해서 라이거를 낳았는데 이 라이거가 자손 번식 능력이 없어요. 자, 따라서 호랑이랑 사자는 다른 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라이거가, 라이거가 또 새로운 새끼를 낳을 수 있다. 그러면 호랑이와 사자를 같은 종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런 예가 여기에 있는데요.
자, 얘는 불독이고요. 얘는 불독과 테리어, 테리어를 교배시켜서 만든 불테리어입니다. 불독과 불테리어를 교배시켜서 만든 걸 보스턴 테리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보스턴 테리어는 번식 능력이 있습니다. 번식이 가능해요. 따라서 불독과 불테리어는 같은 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물계, 척삭동물문, 포유강, 식육목, 개과 계속 흑색 늑대 종입니다. 자, 그리고 늑대를 찾아보면 늑대도 흑색 늑대 종이에요. 늑대랑 개랑 종이 같다는 걸 전 처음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종이 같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개랑 늑대랑 자손을 번식시켜서 늑대개를 만들면 이 늑대개는 네, 자손 번식 능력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얘 둘은 같은 종으로 분류를 하고 그 종의 이름이 회색 늑대 종이에요. 자, 그런데 이상하잖아요. 우리는 개를 개라고 부르고 늑대를 늑대라고 부르는데 종이 같다는 건 좀 이상하죠. 여기에 보면 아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종으로 개는 개고 아종으로 늑대는 늑대입니다. 이 아종은 뭐냐면 같은 종이긴 하지만 같은 종이긴 하지만 네, 어, 실제 자연 상태에서는 번식을 하지 않는 종을 아종으로 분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나 늑대가 같은 종이라서 번식이 가능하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얘들이 번식을 잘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개와 늑대를 아종으로 다시 분류를 합니다. 자, 그러면 개는 모두 같은 종이니까 개들끼리는 무조건 생식 능력이 있어서 번식이 가능해요. 그래서 잡종이라고 하는 개들이 되게 많잖아요. 자, 개는 모두 같은 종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얘들은 품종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요. 불독, 불테리어, 뭐 보스턴 테리어 이런 식으로 품종으로 분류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때요? 서로 다른 종을 교배하는 걸 우리는 이종 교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라이거, 노새는 이종 교배를 한 생물입니다. 그리고 개는 보스턴 테리어 같은 경우는 같은 종을 번식시킨 거죠. 동종 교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어, 자연스럽지 않게 교배를 시켰을 경우에 어, 교배, 교배로 나오는 그 잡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아이들은 대부분 질병을 가지고 태어나고 수명이 짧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위적인 교배는 어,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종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같은 종의 생물끼리는 생김새나 습성 등이 항상 같다? 아닙니다. 자, 같은 종이라고 하더라도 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생김새나 습성은 모두 다르다라고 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계문, 강목, 과, 속, 종 이렇게 외워달라고 했고요. 종속, 과목, 강문계 이렇게 외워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가장 큰 거, 큰 거, 종이 가장 작은 겁니다. 자, 보다 작은 단계에 속하는 두 종일수록 공통점이 많다. 공통점이 많으면 더 가까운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호랑이는, 자, 호랑이는 고양이와는 같은 속이지만, 다른 속이지만 사자와는 같은 속이래요. 그럼 속까지는 같다는 거잖아. 호랑이랑 사자랑. 따라서 호랑이는 고양이보다 사자와 더 가까운 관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가끔 그래요. 어, 호랑이는 고양이랑 가깝잖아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 호랑이는 사자와 더 가까운 관계에 있습니다. 자, 위두랑 과제가 있었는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생물의 분류 체계를 찾아 적어 달라고 했습니다. 네, 당나귀라면 동물계, 척삭동물문, 포유강, 말목, 말과, 말속, 당나귀, 종 이런 식으로 식물이든 동물이든 분류체계를 찾아달라고 했는데 아직 안 한 사람 있으면 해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